소주, 돌아오셨군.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의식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주님께선 무혼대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사람 낯익은데. 아마 대장로 옆에 있던 제자 같은데. 대장로가 가... 아버님!
응? 벼락이라. 우선 무혼대에 올라가 무혼을 각성하거라. 자세한 이야기는
아버님, 저 먼저 쉬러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그대가
뭐라고? 네가 그 벼락이라고? 얘기가 길어질 것 같으니 일단 숙소로 돌아가자.
바로 내가 딱한 너를
뭐? 너 때문에 내 무혼이... 좋아, 네가 내 손해를 어떻게 치워줄지 두고 보겠어.
오늘 이후
전신의 힘? 무적의... 적들이 강합니다. 소주님, 어서 전혼의 힘을 방출하세요. 이것이 전신의 힘. 이렇게 강할 수가.
소주, 아,
전혼의 등급은 전투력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등급을 높일수록 몬스터가 살살 녹아. 아버님.
수웅께선 아비의 친우다. 일전에 우리 가문을 도와주시다 다치셨소. 이것을 수양마을 바깥 선연각의 각주에게 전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 이렇게 위풍당당하다. 소저.
네, 그럼요. 아, 이 이야기에 너무 집중하여 다른 걸 잊어버릴 뻔했네요. 후에 연인들이
와, 정말 아름다운 불꽃이 쏘죠.
당연하죠. 그럼.
송,
붉은 단풍, 뜨겁게 타오르는 내 마음과 같구나.
아이고. <laughs> 아닙니다. 단지 가주께서 그대에게
왔는가? 그대가 우지각에 들어가는 것을 허할 테니. 뭐, 세간에는 무혼의 등급이 뭐...
아버지.
그런 일이라면 암, 내가 나서야지. 이제부터.
비행 경품을 해보세요. 한 번에 만 팔천 킬로나 갈 수 있습니다. 물레방은 본 적이 없는데. 응? 이 영어 에센스는 뭐지? 날개 성장에 사용이 가능하잖아?
소주님이 바...
최근
듣자 하니.
연기 충. 이거 왜 여기?